책 읽기 전 미리 보는 에이아이 독후감. 워런 버핏 라이브, 데니얼 피컷, 코리렌. 최근에 읽은 워런 버핏 라이브는 세계적인 투자자 워런 버핏과 그의 오랜 파트너 찰리 멍거가 진행하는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의 질의응답 내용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은 삼십삼 년간의 큐 앤드 에이를 지상 중계한 유일한 기록으로 투자에 대한 깊은 통찰과 함께 버핏의 철학을 엿볼 수 있는 귀중한 자료입니다. 책의 내용은 주주총회에서 주주들이 던지는 다양한 질문과 그에 대한 버핏과 멍거의 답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투자 전략에 대한 조언을 넘어서 경제 전반에 대한 통찰, 기업 경영에 대한 철학, 그리고 인생에 대한 가치관까지 폭넓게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버핏이 강조하는 가치 투자의 원칙과 장기적인 안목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교훈이 됩니다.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버핏이 투자는 마라톤과 같다는 비유를 통해 장기적인 관점의 중요성을 강조한 대목이었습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이해하고 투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멍거가 덧붙인 지식은 쌓아가는 것이며 이를 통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말은 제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얻은 가장 큰 교훈은 투자뿐만 아니라 인생 전반에 걸쳐 지속적인 학습의 중요성입니다. 버핏과 멍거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하며 이를 통해 성공을 이뤄냈습니다. 저 또한 이들의 철학을 바탕으로 제 삶의 목표를 설정하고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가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워런 버핏 라이브는 단순한 투자서가 아니라 인생의 지혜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투자에 관심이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삶의 방향성을 고민하는 모든 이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책을 통해 버핏과 멍거의 지혜를 배우고 나만의 투자 철학을 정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